닮아 있겠죠? 제가 좋아하는 것들로만 다 채워진 거니까 싫어하는 거는 아예 다 배제되고 제 취향으로만 만든 거니까. 네. 일, 이, 삼 호 여기 서울 공간 다 느낌이 다른데 사람들한테 전달하는 감성은 다 똑같아요. 오면은 편안하고 따뜻하고 이런 느낌을 추구하고 있어요. 기본적으로는 빈티지를 제가 좋아해가지고 리폼해서 쓰거나 아니면 지금 찾아볼 수 없는 뭐 이런 것들 archiving을 해가지고 그런 것들을 많이 이제 놨죠. 숙소를 운영하면서 공간에 대해서 공부하게 됐어요. 그전에는 친구들 만나고 예쁜 카페 찾아다니고 친구들이랑 그 향유할 수 있는 뭐 그런 소소한 것들을 밖으로 다 찾아다녔는데 이 공간을 운영하면서 뭐 인테리어를 막 이렇게 자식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지금은 집이 없으면은 안 되는 것 같아요. 방전됐을 때 집에 혼자 이렇게 동굴 들어가 있듯이 그렇게 충전을 해야 돼요.